부동산 꿀팁의 김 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농장지가 아주 큽니다.
약 700m 앞 좌회전하세요.
시설도 최신 시설 완비되어져 있는 샤인머스켓 농장입니다. 다른 종류의 농작물도 재배할 수 있는 시설 갖춘 땅입니다. 자, 2차선 도로에서 좌측으로 해서 올라가는데요. 이곳은 경북 성주군 금수면 광산리에 있는 매물입니다. 금수면 소재지 입구에 있는 땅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약 300m 앞 좌회전하세요.
자, 2차선 도로에서 바로 좌회전 2시 방향의 하우스 보이죠? 저 매물입니다, 오늘. 아, 입구에 하얀 펜스 쳐져가 있네. 자, 오늘 소개하는 매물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현장 방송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2차선 도로에서 좌회전해서 바로 들어오면은 오늘 농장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자, 앞자락에 펜스 대문 있고요. 자, 밀양식 연동 하우스 설치되어져 있고요. 이쪽에 나중에 창고 지을 예정이거든요. 다 지상물 전체 포함해 가지고 지상물 요 창고 지어주는 플러스해서 오늘 매물로 나왔습니다. 자, 이곳은 경북 성주군 금수면 광산리입니다. 부지 면적이 3880평입니다. 이곳의 지역이 계획관리지역, 농업진흥구역, 농업보호구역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지목은 답하고 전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자, 정남향을 가리키고 있고요. 신축 하우스 시설입니다. 올 3월달에 건축했습니다. 32mm 파이프로 하우스 설치했고요. 기둥은 4.8mm랍니다. 튼튼하게 잘 지었다 이래 보시면 돼요. 1년 2년생 샤인머스켓 식재되어져 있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관수시설 다 되어져 있고요. 수확은 한 3, 4년 뒤에 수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샤인머스켓 농사만 계속 지으신다면, 자, 일부 샤인머스켓 농사를 지으시고 또 일부는 뭐 열대 과일을 심든지 아니면 잎채소 요런 용도로 활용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한 바퀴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설은 잘 돼 있네. 자, 한 바퀴 돌아보자. 평수가 커서 다 돌아보려면 시간이 좀 걸리겠습니다. 밀양식 연동하우스 시설입니다. 3.2mm 파이프 시공했습니다. 기둥은 4.8mm. 저기 입구에서 저 뒤쪽까지 길이가 224m, 넓은 폭이 82m 정도 됩니다. 224m. 와, 되게 길죠? 끝까지 가보자. 하우스 덩치가 상당하죠. 건축하신 분한테 여쭤봤는데요. 건축비가, 시설비가 많이 들어갔답니다.
근 4억 가까이 들어갔답니다. 시설비가. 자, 10톤짜리 물통 2개 설치되어져 있고요. 하우스 안에 관수시설 완벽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어이구, 축축하다. 길다. 자, 10톤짜리 물통입니다. 대공 지하수 관정은 저쪽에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논두렁 쪽은 국유지입니다. 7평수는 조금 더 크게 사용하고 있는데요. 짜투리 땅이 많이 남아요. 부정형의, 약간은 부정형의 토지이기 때문에 짜투리 땅은 많이 남아요. 이 공간은 먹거리 텃밭으로 활용을 해야 되겠다, 그죠? 잔돌 골라내기 작업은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하우스가 이렇게 펼쳐져 있는데요. 저쪽에 남향입니다. 저쪽 방향이 남향이다 생각하시면 돼요. 정남향입니다. 세로로 남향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전부대가 보이죠? 여기 전부대 농사용 전기, 저쪽에 지금 지하수 관정이 있습니다. 대공 지하수 관정이 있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대편 끝까지 왔습니다. 3, 4년 정도 기다려야 돼요. 이 샤인머스켓 수확을 보시려면은. 넓다 넓어. 제일 넓은 폭이 82m 정도 되고, 제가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 이곳부터 해가지고 저 끝까지 224m입니다. 길죠? 세로로 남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한 바퀴 다 돌았습니다. 좌우측에 이제 짜투리 땅이 남는데요. 이거는 곡식을 밭작물 재배지로 활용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한 바퀴 다 돌았는데요. 반대편 가서 방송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길기는 길다. 지대 높은 곳에 위치하고 있고, 이 지역은 낮밤 기온차가 있습니다. 그래서 농사도 잘 되는 편입니다. 인근에 샤인머스켓 농사를 짓는 분들이 더러 계시더라고요. 지금 당장은 수확을 해서 수입을 창출 못하지만은 몇 년 뒤에는 대규모로 샤인머스켓 농사 했는 거 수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폐수 정화시설이 있는 것 같다. 금수면 소재지 여기 시설은 최고급 시설입니다. 튼튼하게 잘 지었습니다. 하우스 3.2mm 철근이고요. 기둥은 4.8mm 기둥이랍니다. 자, 여기 이제 창고하고 또 농막 설치를 해 주신답니다. 그거 포함해 가지고 오늘 매물로 나와 있다 보시면 돼요. 자, 총부지 면적이 3880평, 그리고 이곳의 지역이 계획관리지역, 농업보호구역, 농업진흥구역 이렇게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지역은 지목은 답전으로 되어져 있고요. 지상물 전체 포함해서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언덕진 곳에 들어앉힌 농장입니다. 마을 주민 간섭 없는 곳이고요. 나홀로 귀농 귀촌 생활 하셔도 되는 자리입니다. 지대가 높아가 참 좋다. 여기 지금 그 콘크리트 구조물 있잖아요. 여기에다가 나중에 기촌 주택을 하나 짓든지, 지금은 창고하고 농막 지을 예정인데요. 나중에 전원주택을 하나 짓든지 그래 하시면 될 것 같고, 좌우측으로 실평수는 크게 사용하고 있으나 좌우측 짜투리 땅이 많이 남아요. 그거는 이제 밭작물 재배지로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2차선 도로에서 좌회전해서 바로 들어옵니다. 접근성도 좋습니다. 대형차 진입 가능하고요. 농사 짓기에는 아주 안성맞춤인 오늘 스마트팜 농장 샤인머스켓 농장이었습니다. 자, 본 매물에 관심 부탁드리고요. 010-8835-0474로 문의 바랍니다. 요 지역에 매물 접수 받습니다. 자, 오늘도 즐겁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